이 사업은 여성 장애인에게 민간 일자리를 제공하고 다양한 직무를 개발하고 직무 능력을 높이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광주광역시 소재 장애인 기업 및 사회적 기업을 대상으로 장애인 고용에 관련한 필요 업무, 형태, 인원 등의 기업 수요조사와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수요조사를 기반으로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개설하였습니다. 직무 희망자 모집을 위해 장애인 관련 기업들과 협업하여 설명회, 방송 매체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취업 현장에서 실습 교육하는 것을 원칙으로 맞춤형 교육을 진행하였으며 더불어 장애인 고용공단 시스템을 활용해 장애인 인식을 개선하는 교육도 진행하였습니다. 교육을 수료한 여성 장애인과 기업을 연결하여 인건비를 5개월 지원합니다. 인건비 지원 이후에도 기업이 여성 장애인을 지속하여 고용할 수 있게 근로지원인 제도 적용, 표준사업장 사업 연계, 방역물품 지급 등 촘촘한 지원을 하였습니다. 여성 장애인의 건강한 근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무사, 회계사를 현장에 배치하였으며 고용기업과 근로자 간 애로사항 해결에도 적극적으로 대처하였습니다.
이번 사업은 사실 장애인분들, 장애 여성분들의 민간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노력을 했고 이 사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간의 어떤 질을 좀 떨어뜨리는 어떤 수만 늘리는 식의 이 정책을 좀 탈피하고자 한 이 사업이 내년도에도 더 촘촘히 그 수요자 중심으로 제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제가 더욱 힘내서 이렇게 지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올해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성 장애인 일자리, 광주광역시가 책임지겠습니다.